Hello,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모멘텀 시작합니다. 영어 회화의 시작, 영어 문법을 기본적으로 편안하게 익히면서 영어 회화도 잘하게 되는 시간입니다. 팔십 페이지 들어갑니다. 자, 명사 중에 물질 명사라는 게 있습니다. 셀 수 있는 명사를 보통 일반 명사라고 말하면 물질 명사는 셀 수 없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눈으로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 눈으로 보이잖아요. 커피, 보이잖아요. 돈, <laughs> 보이잖아요. 그죠? 어, 이 기체, 액체, 고체, 뭐 이런 것들이 다 물질 명사에 포함이 되는데, 어, 셀 수, 눈으로 보이지만 하나둘 셀 수 없는 것들. 좋아요. 첫 번째 보자고요. Let me get you some water. 참 중요한 말입니다. Water 때문에 나왔지만은 water보다 중요한 것이 이 문장입니다. 전체 Let me get you some water. Get는 가져다 준다는 겁니다. Some water는 water를 셀 수 없으니까 a water, two waters 이런 게 없잖아요. 그죠? Water의 양을 말할 때 some을 씁니다. Some water. 따라서 하세요. Some water. Let me get you some water. Water 발음하다가 t가 모음사에 있으면 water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음이 됩니다. 다시 한번요. Let me get you some water. 물 좀 갖다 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water를 커피로 바꾸면 어떨까요? Let me get you some coffee. 커피 좀 갖다 드릴게요. 좋습니다. 따라서 하세요. Let me get you some coffee. 얼마든지요. 원어민들은 그렇게 사용합니다. 두 번째, I smell smoke. Smoke는 뭐예요? 연기잖아요. 그냥 연기가 아니고 담배 연기를 쓸 때 굉장히 많습니다. Smoke요. I smell smoke. 나는 smoke 냄새를 맡는다. 보세요. 셀 수 없으니까 a가 필요 없죠. 아니, 쓰면 안 됩니다. Smokes, 뭐, 뭐, 뭐 복수 없죠? 그냥 smoke 쓰면 됩니다. I smell smoke. 따라서 하세요. I smell smoke. 담배 냄새가 나는데 뭐야 이거? 집안에서 웬 담배 냄새? 화장실에서 웬 담배 냄새? 뭐야 이거? 거리에 온통 담배 냄새. I smell smoke. 따라하십시오. I smell smoke. 지금 명사 중에 물질 명사 하고 있습니다. 셀 수 없습니다. 자, smell 동사, smoke 명사. 그렇죠? 명사의 목적으로 쓰이고 있는 경우입니다. Get you some coffee 마찬가지입니다. 너에게 water를 갖다 주고 너에게 커피를 갖다 준다. 그렇습니다. 아, 무엇을? 간접 목적, 직접 목적어에서 직접 목적으로 쓰이는 경우입니다. 목적어입니다. Get you some water. 세 번째, I want you to make some money. I want you to make some money. 이게 뭐예요? 나는 너에게 원해. 네가 뭐 해주기를? Make some money. 돈을 벌기를. 그렇죠? 난 네가 돈 좀 벌, 벌었으면 좋겠어. 어, I wanna군요. I wanna make, some, make more money. 어, 제가 엉뚱한 발음을 했습니다. I wanna make more money. 그렇습니다. I want to. 난 뭘 하고 싶어요? To make more money. 더 많은 돈을 벌고 싶다는 거죠. Money. 셀 수 없어요. 어, 선생님.
어, 돈 셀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백 원, 천 원. <laughs> 그게 아니고요. 돈 한 개, 돈 두 개, 그거 누가 세요? 안, 아, 안 되죠, 그거는. 그죠? 그게 셀 수가 없는 겁니다. 뭐, 종이돈 한 장, 동전 한 개, 이것은 셀 수 있지만 money 자체를 셀 수는 없다는 거죠. 너 오늘 돈 몇 개 벌었냐? 이런 말 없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말한 사람도 우리, 우리 중에 가끔 있는 것 같긴 한데요. I want to make more money. 돈을 좀 더 벌고 싶다. 그죠? 돈 더 벌고 싶어. I want to make more money. Want의 목적어로 to make 부정사가 왔고요. 그리고 make의 목적어로 뭐가 왔습니까? More money. 더 많은 돈. Money가 왔습니다. 셀 수 없습니다. 돈 더 벌고 싶다. 어, 다시 한번 따라하십시오. I want to make more money. I want to make more money. 네. 자, 네 번째입니다. I don't want coffee. 저는 커피를 원치 않습니다. I don't want coffee. 저는 커피를 원치 않아요. 마시고 싶지 않다는 말이죠. 난 커피 됐어. 난 싫어. I don't want coffee. 어, 물질 명사는 그냥 바로 쓰면 됩니다. 목적어로 바로 쓰면 됩니다. Want coffee. I don't want coffee. 따라서 하십시오. I don't want coffee. I don't want coffee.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My tires lost some air. 그렇군요. Lose air 하면은 바람이 빠진 겁니다. Air. 눈에 보이지 않죠? 기체입니다. My tires lost some air. 타이어에 에어가 빠졌다. 공기가 빠졌다. 바람이 빠졌다. 우리는 공기지만 바람이 빠졌다라고 얘기합니다. 따라서 하십시오. My tires lost air. My tires lost some air. 그렇죠? Some을 넣고 싶지 않으면 그냥 lost air라고 하면 됩니다. 예, My tires lost air 하면 되고요. 어느 정도 양을 말하고 싶으면 my tires lost some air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네, 자, 다섯 개 문장 한 번씩 따라해 보십니다. Let me get you some coffee. Let me get you some water. 네, 두 개 다 어, 활용도가 높으니까 말이죠. I smell smoke. I want to make more money. I don't want coffee. My tires lost some air. 그렇죠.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문장들이기 때문에 계속 발음 연습하시고 실제로 활용해 보시면 재밌고 좋습니다. 모멘텀 마칩니다.